지체 높은 양반들도 실제로 소고기를 쉽게 밥상에 올리지 못했습니다.
얘가 일도고택.
일두고택.
조선시대 함양에서 현감을 지낸 일두 정여창 선생은 이곳 개평마을에 일가를 이루고 사셨답니다.
오, 옛날이 그립네.
옛날에 여기서 막 부침개 부치고 했는데
그러니까 네, 지금도
이게 부엌이에요, 여기 저쪽에가.
네, 부엌이 음,
예. 그러면 여기 이제 앉아가지고 노인네들 같이 막 찌진 굽고
힘들, 힘들어도 뭐 열심히 해요. 회장님 처음.
같이 하면은 재밌어요, 저희들은.
힘들어도 재밌어요.
큰일을 치를 때면 집안의 딸과 며느리들이 모두 모이곤 했다는데요. 그럴 때면 부엌의 일꾼들만 수십 명이 들썩들썩 했답니다.
어릴 때는 진짜 부엌도 엄청 커 보이고 그랬는데 지금은 저런 데서 어떻게 했나.
그러니까 옛날에는
특히 밥상에 소고기가 오르는 날은 좀 특별한 날이었다죠. 마을 근처에 큰 우시장이 섰던 터라 고기 구하기는 그나마 수월했답니다.
소가 많아서 그런지 육회를 많이 드셨어요, 어른들이. 제가 어릴 때도 육회를 이렇게 자꾸 어른들이 드시면서 주니까 그 서울에 갔더니 뭐 애가 뭐 육회를 이렇게 먹느냐고 그 정도로 육회를 많이 드셔서 손님이 오시면 그건 반드시 이제 꼭 해야 되는 그런 반을 좀 갖다 주세요.
갓 잡은 소에 생고기가 들어오고 참기름 짜는 고소한 냄새가 진동하면 그날이 손님 오시는 날이었답니다. 개평 육회라 해서 한 번 맛을 본 손님들이 잊지 못해 다시 찾곤 했다는군요.
그런
우둔살을 얇게 저며 양념에 잽니다.
거기다가 이게 이제 양파하고 배하고 이제 갈은 거를 이게 지금 밑간을 하는 겁니다. 옛날에 어른들이 소고기는 얇아야 좋고 생선전은 두꺼워야 좋다고 맨날 그 얘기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우둔살인데요. 여기다 밀가루 계란 묻혀가지고 육전을 굽습니다. 식탁 위에 올려놓고
육전을 굽는다는 건 아주 귀한 손님이 오신다는 신호였답니다. 일두 선생의 십팔 대 손으로 개평마을에서 나고 자란 정소혜 씨는 이날만 기다리곤 했다지요.
그 옛날에는 뭐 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소달구지 구루마 해가지고 그 뭐 밤새도록 이제 장구치고 노세요. 그 옆에 앉아가지고 그거 쭈그려 앉아 구경하고요. 그러니까 저기 뭐
하지만 어머니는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는데요. 육전 말고도 소의 간, 허파, 천엽 같은 내장도 전을 붙여놓고 살코기를 다져 만든 완자도 올립니다. 예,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다는군요.
신선로에는요 들어가는 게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신선로 하나를 먹으면 소를 다 먹는다고 그러는데 뭐 그러시는데 그 식탁 위에 올려놓으면 화려하잖아요. 첫째는 음. 정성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만큼 손님들이 이제 접하실 때 아, 신선로를 해줬구나 이런 것도 있겠죠.
소 한 마리를 통째로 담아 귀한 손님에게 최고의 정성을 표현하던 신선로입니다.
이제 회장님이어서 이걸 바로
다진 소고기에 소금, 마늘 등 양념을 넣고 동글동글 완자를 빚습니다.
이게
이때도 손이 한 번 더 가면 더 맛있어진다지요.
이 완자 할 때요, 여기다가 잣을 하나씩 넣으니까 씹히는 맛이요.
예.
이게 톡톡. 정시 며느리 다 힘들어요.
제사가 열두 개 했어요.
후라이팬이 별로 없어가지고 솥뚜껑 뒤집어 놓고, 그죠? 장작돼가지고, 그래서 솥뚜껑에다가 이제 전 굽고 그랬죠. 음. 힘들죠. 처음에 오셔가지고 이번 이 얘기가.
한 달 걸러 제사상을 차리고 하루에도 몇 번씩 손님 치레를 했으니 고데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답니다. 그래도 그때가 좋았다는군요.
지금 제사가 없거든요. 없는데 좀 서운하기도 해요. 섭섭해요. 그러니까 뭐 제사를 안, 제사를 해야 막 친척들도 모이고 하는데 제사가 없으니까 진짜 집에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맞아요.
여름이면 보양식 삼아 일가 식구들 모두 모여 소고기 완자국 한 그릇씩 나눠 먹곤 했답니다. 우족을 솥에 넣고 고을 때면 콜라겐 성분이 녹아 걸쭉해질 때까지 종일 불 앞을 지키고 있어야 했다죠.
겨울에는 잘 그러니까 한우 소족을 가지고 그 육수물을 끓여 가지고요. 그 썰어서 초장 찍으면 그게 편육이 되는 거예요, 이제.
식으면은 단단한 묵처럼 되는데요. 손님들 주안상에 빠짐없이 올랐던 아주 귀한 안주였답니다.
한우가 있, 있음으로 해가지고 손님 접대할 때 이럴 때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잖아요. 무궁무진하잖아요, 한우가 잘 수 있는 거는. 그래서 고맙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상 차릴 때 도움이 된, 엄청 도움이 되는 거고 건강에도 좋은 것 같고요.
그렇게 소고기는 누군가를 위한 지극한 정성이고 최고의 환대였습니다. 집안의 내림 음식들 정리하느라 바쁘셨다는데 요즘은 돌 위에 그림 그리는 재미로 사신다지요?
사랑채에서 저 뒤로 조금 가면은 소 오양간도 있고 많이 보고 자랐죠. 네. 그, 그러니까 이제 그려보면 또 정, 정감이 가고 또 좋더라고요, 또.
때론 그리움이 그림이 되곤 합니다. 들판을 누비며 한가로이 풀을 뜯던 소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